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집에서 누구나 쉽게 만들 수 있는 건강차 레시피를 준비했습니다. 요즘 날씨가 많이 쌀쌀해졌죠? 아침 저녁으로 기온차도 크고 환절기 감기 걱정도 많으실 거예요. 이럴 때 따뜻한 차 한 잔이 정말 큰 힘이 됩니다. 몸을 따뜻하게 해줄 뿐 아니라 마음까지 편안하게 해주죠. 그래서 오늘은 제가 직접 자주 만들어 마시는 건강차 4가지 레시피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생강차, 대추차, 유자차, 그리고 꿀레몬차예요. 이 4가지는 재료도 마트에서 쉽게 구할 수 있고 만드는 방법도 간단해서 누구나 따라할 수 있습니다. 거기에 보너스로 몇 가지 다른 건강차 아이디어도 알려드릴게요. 자, 그럼 첫 번째, 생강차입니다. 생강차는 감기의 특효약이라고 불릴 만큼 유명하죠. 생강을 얇게 썰어서 물에 끓이고 마지막에 꿀을 넣으면 완성인데요. 생강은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몸을 따뜻하게 해주기 때문에 손발이 차거나 추위를 많이 타는 분들에게 아주 좋아요. 또 면역력 강화에도 도움을 줘서 환절기에 꼭 챙겨야 하는 차 중 하나입니다. 저는 감기 기운이 올 때마다 생강차를 마시는데 목이 따가울 때 꿀을 듬뿍 넣어 마시면 훨씬 진정이 돼요. 두 번째는 대추차예요. 대추는 옛날부터 한방에서도 귀하게 쓰이던 재료입니다. 피로회복, 면역력 강화, 숙면에도 도움을 주는 대추차는 특히 스트레스로 잠을 잘 못 자는 분들께 추천드려요. 만드는 방법도 간단합니다. 대추를 깨끗이 씻어서 씨를 제거하거나 통째로 사용한 뒤 물에 넣고 1시간 이상 푹 끓여주면 돼요. 충분히 우러난 대추 물을 따뜻하게 꿀과 함께 마시면 하루의 피로가 싹 풀리는 느낌을 받으실 거예요. 저는 가끔 생강을 함께 넣어 대추 생강차로 끓여 마시는데 감기 예방 효과가 배가 된답니다. 세 번째는 유자차입니다. 여러분, 유자는 비타민C가 레몬보다도 훨씬 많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그래서 피부 미용과 피로 회복, 면역력 강화에 정말 좋아요. 만드는 방법은 조금 다른데요. 유자를 깨끗이 씻어서 껍질과 과육을 잘게 썰고 설탕과 1:1 비율로 섞어 유리병에 담아 하루 정도 숙성시키면 됩니다. 이렇게 만든 유자청을 물에 타서 마시면 상큼하고 향긋한 유자차 완성. 특히 겨울철 감기 예방에 효과적이고 여름철에는 시원하게 아이스 유자차로도 즐길 수 있어 사계절 내내 인기 만점이에요. 네 번째는 꿀레몬차입니다. 레몬을 깨끗이 세척해 얇게 썬 뒤 꿀에 재워두면 완성이에요. 만들기도 가장 간단하죠. 레몬의 상큼함과 꿀의 달콤함이 만나서 피로할 때 활력을 주고 목 건강에도 좋습니다. 특히 목이 칼칼하거나 기침이 날 때 따뜻하게 마시면 금방 편안해져요. 저는 여름철에 탄산수에 섞어서 꿀레모네이드로 즐기기도 하는데 정말 상큼하고 맛있답니다.
여기서 잠깐, 제가 추가로 추천드리고 싶은 건강차들이 몇 가지 있어요. 국화차는 눈 피로와 두통 완화에 좋고, 보리차는 소화 촉진과 갈증 해소에 탁월합니다. 히비스커스차는 혈압 관리와 다이어트 효과가 있어서 젊은 분들에게 인기가 많고, 계피차는 혈액순환과 체온 유지에 도움을 줍니다. 집에 있는 재료로 충분히 만들 수 있으니까 상황에 맞게 선택해서 드시면 좋아요. 이쯤에서 자주 묻는 질문 몇 가지도 정리해드릴게요. 첫째, 건강차는 하루에 얼마나 마시면 좋을까요? 하루 12잔 정도면 충분합니다. 아무리 좋은 것도 과하면 안 되니까요. 둘째, 꿀 대신 설탕을 사용해도 되냐는 질문 많이 하시는데요. 가능합니다. 다만 꿀이 보관성과 영양면에서 조금 더 좋습니다. 셋째, 보관기간은 얼마나 될까요? 유자청이나 레몬청은 냉장 보관 시 23개월은 거뜬하고, 생강차나 대추차는 일주일 안에 드시는 걸 추천드려요. 오늘은 이렇게 생강차, 대추차, 유자차, 꿀레몬차 4가지 건강차 레시피와 보너스 팁까지 알려드렸습니다. 따뜻한 차 한 잔은 단순히 갈증을 해소하는 게 아니라 몸과 마음을 함께 챙길 수 있는 작은 건강 습관이에요. 여러분도 오늘 알려드린 레시피 중 하나를 꼭 실천해 보시고 올가을과 겨울을 건강하게 보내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건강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